미국인 매형과 두 명의 조카가 있습니다. 매형과 같이 텐트도 치면서 저녁 식사도 준비하면서 영어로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두 아이의 아빠 40대 직장인 이정훈입니다. 저희 둘째 누나가 미국인과 결혼을 해서 저한테는 미국인 매형과 두 명의 조카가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매년 크리스마스 때 모여서 큰 파티를 즐기는데요. 조카들이 어렸을 때는 제가 다가가서 예뻐해주고 같이 놀아주는 것이 가능했는데 어느덧 조카들이 고학년이 되다 보니 대화를 하지 못하면 이제 소통하기가 너무 어렵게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좀 뒤늦게나마 이제 영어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영어 공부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몰라서 인터넷으로 이것저것 검색을 많이 해보게 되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블로그나 카페에서 남겨주신 그 생생한 해커스톡 후기를 보고 저도 해커스톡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길에서 미국인이 먼저 저한테 다가와서 말을 걸면 제가 아무 말도 못하는 벙어리가 되곤 했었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길에서 외국인을 만나도 그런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작년에는 이제 저희 둘째 누나네 가족과 같이 캠핑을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매형과 같이 텐트도 치면서 저녁 식사도 준비하면서 영어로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퇴근 후에 집에 오면은 이제 저녁을 먹기 전이나 먹고 난 후 영어 공부를 하는데요. 선생님의 목소리가 원어민의 목소리와 굉장히 비슷하고 한국인이 실수할 만한 단어나 문법들을 잘 집어서 원어민식 발음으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한테 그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해커스톡에는 환급 제도가 있다 보니까 중간에 피곤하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공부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지불하고 평생 동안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꾸준히 매일매일 영어회화 공부를 하시다 보면 조금씩 변해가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